이게 방향키 뒤로 하면서 내려가면은 내려갈 수 있어요. 제가 좀 이따 내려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도 그릴스는 언덕 타기의 명수입니다. 그는 영국 에스이에스에서 영국에 있던 모든 산들을 언덕을 다 넘어본 경험이 있지요. 어, 오늘은 그에게서 언덕을 내려가는 편, 어, 잠시만요. 예, 어, 우당탕, 어, 아버지, 아, 아버지 만나러 갑니다. 대도야, 아니 아버지, 아, 대도야, 아버지, 아, 대도야, 너는 항상 착한 사람이 돼. 아이고, 우당탕 다 사람 살려요. 아버지가 뭐야? 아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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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물러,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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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아유, 감기 걸려, 감기 걸린다고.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갈 수 있는 경사가 없어. 올라갈 수 있는 경사가 없다고. 올라가, 올라가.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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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애들 말이 돼요? Help! 사람이 굴러 떨어졌어요! 사람이 굴러 떨어졌다고요! <laughs> 이봐요. 이게 뭐야, 이건. 아니, 뭐야, 랜드마크도 아니야, 젠장. 아, 더러운 돌덩이 진짜. 음란하게 생겼어. 정내보봉님 고맙습니다. 음란하게 생겼잖아, 이거 굉장히. 사상이 불손해. 저희 방송은 심의 규정을 지키기 때문에 네, 조심해야 됩니다. 네. 어, 야, 어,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여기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있기 때문에 미끄러워요. 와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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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어, 어. 조심, 조심. 아, 손에, 아, 괜찮아. 손에, 손에도 꽃다발 말고 어차피 버리려고 했어요. 별로 중요한 거 아닙니다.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어, 여기서, 어, 어, 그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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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유, 젠장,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냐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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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벌님 고맙습니다. 아, 아, 괜찮아요. 덕분에 잘 내려왔습니다. 네. 아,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네. 나무 밑에 이거, 저거는 원래 먹었던 노란 버섯이에요. 별로, 뭐, 별건 아니에요. 이게 치료약 만드는 거거든요. 정내보봉님 고마워요. 이렇게 떨어진 김에 이쪽에 뭔가 숨겨져 있는 그런 엄청난 식물들을 얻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전 식물학자이기 때문이죠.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고통이 들어온다. 바보먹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화이팅 감사드리고요. 지금 고통이 밀려오고 있죠? 눈앞이 흐릿흐릿해지죠? 이러다가 오래, 오래 여기서 버티다가 이러다가 죽을 수 있거든요. 그럴 때 빨리 텐트를 찾아서 자던지 약을 먹어줘야 되는데 약은 지금 없고요. 어. 텐트를 찾아야겠어요. 몽골몽골해님 고맙습니다. 조개같이 생긴 게 있었다고? 어, 식인조 이런 건 없어요. 식인종 그런 건 없어요.
자, 어, 어, 어. 아, 얘 운동신경 되게 없어 진짜. 아, 이, 이 정도는 너무하잖아 솔직히 진짜. 이 운동신경 너무 없어가지고 얘는. 와니 고마워. 주인공인데 너무해. 와니 고마워요. 아, 조금만 경사만 만나도 그냥 아주 비틀비틀거리고. 여러분 공부도 좋지만 여러분 틈틈이 운동도 이 손체조라도 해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아, 이것들이 여기서 벌레들까지도 지금 커플로 쌍으로 지금 놀고 있네. 여기서 지금 파랑벌레 주황벌레가 지금 둘이서 지금 겹쳐져가지고 지금 뭔가 했네. 난 꽃인 줄 알았네. 신체 오작도님 고맙습니다. 아, 이 근처에 있는 캠프를, 캠프를 찾아야 되는데. 네. 아, 질투하네요. 어, 잠깐만. 뭔가 신비로워 보이는 공간이다. 저런 공간에는 반드시, 에코님 고맙습니다. 저런 공간에는 반드시 신비한 식물이 있기 마련이죠. 어, 잠깐만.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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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다니는 이 식물로요. 좀 이따 약을 만들 거거든요. 이거 치료약이거든요. 뽀로로님 고맙습니다. 삼십 개 고마워요. 뽀로로님 고마워요. Thank you. 이 치료약이 될 거예요. 대도루팡님 고마워요. 이게 있다는 건 이 치료약, 이 기본, 이게 베이직 식물이거든요. 그, 그, 기본이 되는 약. 이게 있다는 건 주변에 캠프가 있다는 뜻인데. 어딘가에? 아, 그렇대. 무슨 버섯이 저렇게 노랄까요, 그러게. 쌩쌩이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정내 보봉님 고맙습니다. 잠깐만 물 좀 마시고요. 잠깐만 나 뒤돌아서 마실게요, 여러분들. 예의에 어긋나니까. 자, 대도그립스는 어려서부터 삼강오륜을 배워서 어른들 앞에서는 고개를 돌려 물을 마시는 습관이 있다. 자, 저는 이게 여러분들 이게 비록 캠방은 아니지만, 네, 여러분들 제가 물론 여러분들이 제 얼굴을 보고 있진 않지만, 질러는 저는 항상 이렇게 예의를 지켜서 여러분들에게 물을 마실 때마다, 아, 뭘, 뭐, <laughs> 아, 다 들, 이거는 그거, 다, 물소리가 들린 이유는 제 마이크가 워낙 비싸고 좋은 마이크라서 집음이 너무 잘 돼요. 멀리 떨어져, 한 칠 미터 떨어져 있어도 소리가 다 들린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뒤돌아서 마심에도 불구하고, 이거 봐요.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보십시오. 제 말이 맞죠? 캠프 있죠? 캠프 있죠? 아, 대박이죠? 어어어어, 어, 조심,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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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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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물 마시고. 자, 자겠습니다. Previously on 삼월 삼십일일인 것 같습니다. Previously on 미아스마타. 전편 줄거리 가도록 하죠. 주인공 로버트 휴즈는 식물학자입니다. 그는 하지만 안타깝게도 흑사병에 걸리고 말았죠. 파크님 고마워요. 그는 흑사병의 치료제가 될 만한 약들을 찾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던 도중 난파를 당했고 그 배가 밀려오는 와중에 이 에덴이라는 신비의 섬에 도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섬은 비어있는 섬이 아니었죠. 이미 누군가 와있던, 연구진이 와있던 그런 섬이었습니다. 그 연구진의 글을 읽어본 결과 이 섬에는 흑사병의 치료제가 될 만한 그런 식물들이 자라고 있음을 주인공은 알게 되고요. 그 결과 이 섬을 돌아다니면서 식물을 연구하면서, 메텔 형님 고마워요. 흑사병의 치료제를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쉬운 일은 아니었죠. 왜냐면은 그를 호시탐탐 노리는 이 숲의 주인, 이 섬의 주인, 어, 쌩쌩이라는, 쌩쌩이라는 엄청난 괴물이 숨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과연 주인공은 그 쌩쌩이를 피해서 흑사병의 치료제를 구해서 이 섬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Previously on 미아스마타. 계속 가볼까요? 네, 약 만드는 기구는 저기 없네요. 약 만드는 기구가 없죠? 저 캠프는 너무 조그만 캠프라서. 헤엄님 고맙습니다. 어? 여기도 또 유적이 있는데? 서리원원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심청이 깍꿍님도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심청이 깍꿍님. 어, 음, 음, 처, 처음 와보는 곳이죠? 저, 여기, 처, 처음 와보는 곳이에요. 자, 아니, 아니요. 아까 거기 아닙니다. 아, 전혀, 다, 전혀 아니야, 아니야. 전혀, 전혀, 전혀. 생판 처음 오신 곳인데. 자, 아, 야, 여기에 분명히 뭔가, 정내 부엉님 고맙습니다. 아, 저쪽에 또 새로운 석상이 있네요. 코끼리. 코끼리 석상. 누가 봐도 코끼리죠? 아까 봤던 악어 석상이랑은 달라요. 코가 길죠? 코끼리 석상이 있는 걸로 봐서는 이 주변에 분명히, 이 주변에 분명히 중요한 치료제가, 치료제로 서식하고 있는 식물이 있다는 겁니다. <laughs> 자, 아, 아, 뭐 저기, 여러분들 악어 처음 보셨어요? 악어 처음 보셨어요, 여러분들? 크로코다일? 잘 모르시나? 아, 이거 문, 얘는 문제입니다. 이래서 다큐멘터리 많이 보셔야 되는데 누가 봐도 코끼리였죠. 우리 다큐멘터리 많이 보신 분들 알 거예요. 내셔널 지오그래피 저 이런 거 자주 봅니다. 여러분들 저랑 자꾸 말싸움 하려고 하지 마세요. 논쟁하려고 하지 마세요. 누가 봐도 코끼리였어요. 여기는 우리가 아까 저기 절대로 와봤던 곳이 아닙니다. 새로운 곳이, 새로운 곳. 새로운 곳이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새롭잖아 벌써. 어? 이 햇살이 아침 햇살 들면서 이 나비들 날아다니고. 아, 이거 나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거 바퀴벌레가. 야, 저리 꺼져! 이 바퀴벌레, 더러운 바퀴벌레들이 지금 어디서 그래서 지금 짝짓기를 하고 있어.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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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물, 물 들어가지 않게 조심, 조심. 네. 자, 헤드 스파이, 스프링님 고맙습니다. 십팔 개 미안해요. 헤드 스프링님 십팔 개 미안해요. 네. 자, 아, 야, 일로 올라가. 아, 이 근처에 뭐 식물이 없나? 자, 아, 이 언덕만 봐도 이제 무서워. 넘어질까봐. 근데 어떻게 아까 글로 떨어졌는데 그쪽으로 왔지? 이쪽으로 가면은 한 바퀴 도는 거구나. 요, 요로 가야겠다. 아, 몬스터 이름이 왜 쌩쌩이냐면 걔가 굉장히 쌩쌩거리면서 달려요. 그래서 쌩쌩이에요. 어.
저의 이제 대도서관 유튜브, 제 유튜브에서 마인크래프트를 보신 분들은 이제 슝슝이라고 아시죠? 걔는 맨날 달릴 때마다 슝슝 소리가 나가지고 슝슝이라고 붙였고요. 정내 보봉님 고마워요. 여기 있는 애는 역광이라서 좀 어둡다. 역광이라서. 아, 젠장을. 어, 어, 뭐야? 오! 아니야, 아니야, 버리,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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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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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버섯, 아, 야, 자, 잠시만, 야, 버섯, 야, 야, 아, 잠시만, 아, 야, 야, 잠깐만 기다려. 야, 아카시아, 아, 아, 이거 버리지 말라고. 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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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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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이 더러운 물리 엔진. 아, 더러운 물리 엔진 진짜 쓸데없이 리얼리티 해가지고 내려오는 거 캐치해요. 자, 이거 기다려. 야, 야, 이거, 자, 자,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이게, 이게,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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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아이, 잡았, 잡았, 잡았어요. 아우, 아우, 잡았네. 아, <laughs> 이게 더러운 물리 엔진이 이게 쓸데기 없이 물리 엔진을 여기저기 써놔가지고 이거, 어? 아, 역광이라서 가뜩이나 더러워 죽겠는데 지금 역광이라서 지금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네. 밤보다 더 어두워. 어, 밤보다 더 어둡죠 지금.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밝은 아침이 오기 전에 그 새벽이 밤보다도 더욱 어두운 걸, 어? 우린 알고 있죠? 델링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지금 굉장히 어둡더라도 곧 이제 밝은 태양이 비친다는 걸 아시는 이제 교훈을 주기 위해서 아까 전에 물리 엔진이 그랬나 보아요. 자, 아, 아주 그냥 이 게임 정말, 아, 교훈적인 게임이다. 저 스스로도 너무 감동했네요. 네, 여러분들에게 좋은 메시지를 이렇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아, 몇백만 울고 계신데 괜찮아. 됐어, 울지 마. 울지 마. 또 우리 또 채팅방에서 또 울고 있고 또 감동받아가지고 괜찮습니다. 또 중계방에서 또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잠, 잠시만. 어, 잠깐만, 잠깐만. 네. <laughs> 자, 아니야, 강제 훈훈 아니. 아, 역광 미치겠네 지금. 아, 횃불 어디 갔어? 횃불 어딨냐? 아, 솔방울 이건 없고. 네. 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네. 자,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즐겨찾기 버튼도 잊지 마시고요. 본방 중계방 추천 추천, 모바일도 추천 추천. 추천을 하면은 건강이 좋아져요. 세상이 밝아져요. 뿅! 이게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이거 실험할 수 있는 숙소 찾아서 내 위치 파악할 수 있는 포션 하나만 만들면은 해결될 문제인데 지금 여기가 너무 헷갈려요. 후리후리님 고맙습니다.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숨어요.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티지에이치님 고맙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 슝슝이. 아, 쌩쌩이 쌩쌩이. 도망가요. 어, 당할 뻔했다. 어, 당할 뻔했어. 당할 뻔했어. 어. 어, 아유, 횃불, 아유, 횃불 주워야 되는데, 아유, 나 다, 걱정, 아유, 아유, 아유.
어. 깜깜해. 깜깜해요. 어. 어, 숨어, 숨어, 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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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슝슝이 와이! 쌩쌩이 와이! 와이! 나 불 있다. 어, 조심해라. 어, 불 완전 하면 아웃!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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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뜨거워, 불 뜨거워. 뛰어요. 아까 봤던 코끼리 석상까지 달려야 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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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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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불 던졌어. 가죠? 어, 어, 됐다. 어, 몰라. 호랑이인지 사자인지 몰라. 하여튼 이상하게 생겼어. 외계, 외계의 생물 같아. 이 섬에만 사는 그런 생물이에요. 어, 어, 지나갔죠? 네. 어, 제가 그 불로 유인해가지고. 됐다. 조심해야 돼요. 자, 어쨌든 잘 피했네요. 그 대신 횃불을 잃-, 잃었어. 여기가 어딘지도 길을, 길도 잃고, 횃불도 잃고. 네, 게임 되게 잘 만들었죠. 두 명이서 만든 인디게임이라서 완벽하진 않은데, 어, 정말 그, 둘이서 충분히 만들 수 있을 만큼의 그 아이디어를 가지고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어, 깜깜해 미치겠다. 큰일 났다. 난리 났어. 야, 길도 잃고 불도 잃고 지금 난리 났어요. 지금 이거 어떡해. 유인도 할 수 있어요. 그 아까 전에 내가 횃불 던지는 거 보셨죠? 그래서 내가 숨은 다음에 횃불을 다른 쪽으로 던져서 유인할 수도 있어요. 뿌짜뿌짜 빠짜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아, 개, 소, 치타, 염소, 고양이, 말이 섞여 있대요. 아까 그놈은. 야, 횃불 들지 않으면 지금 이거 아무래도 큰일 났는데 이거? 너무 깜깜한데? 나 깜깜한 거 되게 싫어한단 말이야. 어. 여러분들 이게 밤에 숲에서, 숲에서 길을 잃는 이유죠, 이게.
아까 아침 해가 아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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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아까 아침 해가 아니라, 아, 우리, 우리, 우리네들 인생이 지고 있었네요. 어떤 카논이 고맙습니다. 자, 우리네들 인생이 지고 있는 그런, 그런 걸, 저, 아까 아침 해가 아니었네요. <laughs> 너 우리, 아, 그렇군요. 아, 이게, 이게 사람은, 사람은 언젠가 끝이 있다는 거. 중진이 고맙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항상 주변 사람들도 잘 챙기고, 어? 친하게 지내고, 네, 좋게 좋게, 둥글게 둥글게 살아야겠다는 거겠죠? 그런 또 교훈을 얻을 수 있었네요. 아, 너무 좋. <laughs> 네. 아, 아까 전에, 야, 아유, 아유, 아니요, 괜찮아요. 당하지 마세요, 당하지 마세요. 어, 그러게. 밤이었네요, 지금. 이팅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더블유씨더블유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화이팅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 아니, 희망을 가지세요, 여러분들. 자, 이제 불 찾았으니까. 이게 불을 찾으나 마나 이게 지금. 아유, 목마르다, 목말라. 물 먹어야 돼. 아니야, 여기서 물을 그냥 떼먹, 떠마실 수도 있는데. 아, 이거 바닷물이구나. 지도는 삼각측량으로 얻을 수 있다기보다는요, 처음에 어느 정도 지도가 밝혀져야 돼요. 중요 위-, 포인트에 가서 그쪽에 이미 있는 지도를 얻으면요, 거기에 그 캠프 같은 곳에 지도가 이미 있거든요. 그 부분에, 그 부분의 지도를 얻고 나서 그러면 이제 거기 이 안에 보이는 곳에 있는 랜드마크들한테 삼각측량을 할 수 있게 돼요. 연리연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화이팅 감사드리고요. 공일일 케미님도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지도를 조금 조금씩 넓혀갈 수 있는 겁니다. 저렇게 지도가 안 보이는 부분에 가가지고 삼각측량을 한다고 해선 안 돼요. 아까부터 여기를 계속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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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제 예상대로, 제 예상대로 정확하게 역시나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들. 이게 접니다. 대도그릴스는 영국 에스이에스 부대 출신으로 생존 기능에 맞는 전문 술사입니다. 그는 잃어버린 텐트의 위치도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죠. 그의 후각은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아까부터 냄새를 맡고 있었는데 이 부근에, 어, 캠프의 냄새가 난다 했어요. 제가 놓았던 이런 식물들, 어, 냄새가 나가지고 지금 찾아 들어왔죠? 정확하게. 자, 물도 삼월 삼십일일님 고마워요. 잡시다. 아까 그 빨간 꽃은 주울 수 없는 빨간 꽃이에요. 한숨 더 자야겠는데? 우리 좀 밝은 아침에 움직입시다. 식인종은 없어요? 비 온다 또. 아, 아, 이쪽으로 온 이후로는 계속 비가 와요. 여기가 아무래도 정글 지형인가봐. 이 윗지형들이. 물. 뭐라고요? 또 어둡죠? 네. 흑사병 약 구한 다음에 섬에서 어떻게 나가냐고요? 음... 방위를 써서 확인을 하라고, 하라고. 어. 이 우리가 해안선을 쭉 따라가자. 그게 제일 옳, 옳은 방법인 것 같아요. 해안선을 쭉 따라가요. 말려는 간다님 고맙습니다. 네. 아니야, 그 이제 다 하면 뭔가 있겠지. 엔딩을 어떻게 해서 내주겠죠. 그래, 엔딩에서 탈출하겠죠, 어떻게.
뭐 숨겨진 배를 발견한다던가 그런 방법이 있겠죠? 이 해안선을 따라서 쭉 가봅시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예요. 근데 여기 배도 있긴 있었어요. 그 고장난 배라서 그랬지, 고장난 배라서 타지를 못했는데 배가 있긴 있었거든요. 말려는 간다니 고맙습니다. 아, 버섯은 이- 일부러 두고 왔어요. 네, 일부러 두고 왔습니다. 꿈은 아닌 것 같고요. 꿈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미스테리한 건 뭐냐면요, 여기에 원래 와있던 연구진들이 있는데요, 죽었어요 다. 근데 어떻게 죽었냐면 등 뒤에서 칼을 맞고 죽었어, 박사님이. 그리고 또 어떤 사람도 목 뒤에 칼을 맞고 죽기도 했고요. 어떤 사람은 자살한 것 같기도 하고. 과연 누가 죽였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자기들끼리 싸워서 죽었을 수 있는데 뭔가 그 사람들을 미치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다던가, 아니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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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거리는 소리. 아니면 살인자가 있든가. 어, 멀리 갔다. 굉장히 멀리 갔어요. 멀리 갔죠? 자, 올라가자. 그러니까 우리도 그 생각도 해봤어. 우리가 그 생각도 해봤죠. 혹시 내가 죽인 게 아닐까. 근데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 많지 않아서요. 그리고 아마 해보셨더라도 깬 분은 아직 많지 않을 거야. 아마 우리가 거의 최초일 것 같은데, 저도 만약에 이걸 혼자 했으면은 못 깼을 건데요. 여러분들이 막 이것저것 도와주시고 하시다 보니까, 같이 상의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걸 깰 수 있는 거지. 안 그랬으면 어떻게 하는지도 몰랐을걸? 어? 어? 오, 좋아. 아, 근데 이건 아까 전에, 어허, 캠프도 있어요? 아, 여긴 처음 보는 캠프죠? 어, 이거 아까 전에 그건데. 어, 어, 이거 조심조심. 어떻게, 여기, 어디, 잘, 저희 내려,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여기 깨끗하게 내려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자, 보십시오. 네. 이, 이 방향키 뒤를 누르면서 조금 조금씩 내려가시면, 아, 아, 안전하게. 아, 자, 이렇게 안, 안전하게, 아, 됐다. 봤죠, 봤죠, 봤죠? 어, 이게 신선한 물도 있네요. 신선한 물도 이렇게 마실 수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아, 아, 저기도 깨끗한 물이 있었네. 아, 돌 사이에 고인 물들은 약간 더러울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여기. 어, 나이스, 됐다. 어? 잠깐만, 이거 원래, 아, 이건 원래 아는 건데, 이건. 이거는 두뇌를 맑게 해주는 약이에요. 그, 그리고 지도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도 찾은 것 같은데? 세이브. 네, 생존 게임이에요. 생존, 관찰, 수집, 연구, 도주 게임 이라고 할 수 있죠. 안 돼, 안 돼. 여기 지도가 안 밝혀졌어.
자, 어쨌든 여기는 지금 처음 오는 곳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야 되고요. 분명히 여기 뭐 있어. 느낌이 옵니다. 에이치엠더블유님 고맙습니다. 필이 와요. 필이 와요. 에이치엠더블유님 오십 개 고마워요. 감사드립니다. 에이치엠더블유님 고마워요. Thank you. 어, 저거 봐, 저거 봐. 저 봐, 저 봐. 저 봐. 저기 뭐 있죠? 저기 뭐 있죠? 저기 뭐 석상 같은 거 보여요? 우리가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그런 석상이야. 여기는 완전히 새로운 곳이야. 어. 나무를 이용해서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는 이렇게. 자, 보시죠. 자, 이 게임의 전문가, 마이스마타 게임의 전문가는 이렇게 나무를 이용해서 말려는 가단이 고맙습니다. 떨어지지 않도록. 어. 아, 아. 아, 음. 아, 악어, 악어 석상, 악어, 아, 아, 악어 석상은 아니고, 그, 코, 코끼리 석상, 코끼리. 스테키나이치님 고맙습니다. 스테키나이치님 고마워요. 저쪽은 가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네, 다른 쪽, 다른 쪽, 다른 쪽. 네. 어, 어, 노노노노노. 이쪽, 이쪽으로. 네. 네, 아. 아니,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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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야, 굴러 떨어졌으면 죽을 뻔했어. 야, 씨, 저 아직. 어, 어, 점프, 점프, 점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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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제가 원하는 대로 여기까지 정확하게 떨어져 착지했죠? 아, 어디 연구소가 있는 그런 숙소 하나만 찾으면 소원이 없겠다. 약 만들고선 깔끔하게 깰 수 있는데. 처음에 그 숙소 찾는 게 힘들어요. 저 반대편으로 넘어가야 되는 게 아닐까? 아무래도. 지형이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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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뭐 다리 같은 거 있다. 어, 여기 세이브. 됐어요? 세이브. 재료 아직 다 못 모았어요? 어, 지형 진짜 거지 같네요. 아, 내려갈 수가 없네. 다리가 있죠? 어, 잠깐만. 어? 저 밑에 저거 뭐지? 아, 새, 새, 새. 아, 저. 야, 이 자식아! 야, 이. 아, 새, 새, 새. 아, 나 저 녹색. 뭐, 나 있나 했네, 저거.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잘하고 있죠? 야, 내려오는 거 도사됐다, 이제, 진짜. 어, 나 꼬리, 꼬랑지뼈, 나 꼬랑지뼈 아파 죽겠어. 어. 내려온 거는 완전 도사가 됐고, 이 반대편 언덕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이고, 아이고.
특수기호님 고마워요. 짝다리 비둘기님 고맙고요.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어, 이쪽으로 갈 수 있다. 와우! 됐어요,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대도 그릴스, 그는 역시 또 한 번 찾아냈습니다. 야, 누가 봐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유적이죠? 누가 봐도 딱 써져 있잖아. 누가 봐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유적. 이렇게. 밍님 고맙습니다. 야, 누가 봐도 굉장히 중요해 보이는 유적. 이 근처에 뭔가 있어. 어, 그죠? 됐어, 됐어. 됐어. 야, 누, 야. 어. 여기가 이제 전혀 새로운 곳이야. 전혀 새로운 곳이기 때문에 이쪽에 분명히 뭔가 있습니다. 음, 화질 좋아졌죠? 기다리시니까. 이곳을 샅샅이 뒤져보도록 합시다. 단 한 곳도 놓치지 않고 쥐잡듯이. 야생동물 같은 건 좀 있어요. 뭐 새, 청설모, 음, 뭐 그, 그 정도. 곤, 곤충 이런 거. 이 둘이서 만들었기 때문에. 어, 대돈님님 고맙습니다. 밥 먹는, 밥은 안 먹어도 안 죽습니다. 물은 안 마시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그런 건 안 만들었죠. 네, 나비, 나비도 있고. 그 다음에 오호! 그렇지! 딱 봐도 굉장히 연구소가 구비되어 있는 집이라고 써져 있는 듯한 이 주변에는 또 그 다음에 약품이 될 만한 식물들이 있을 거예요. 이 주변을 뒤져요. 이 주변에 빨간 버섯 같은 거, 빨간 버섯 같은 거 찾으면 됩니다. 어허, 이런 버섯도 있고, 이거, 이것도 해열제 만드는 거니까 가져가고요. 던킨게임님 고맙습니다. 물 몇 시간마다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메시지가 좌측 하단에 나와요. 그러면 이제 그걸 보고선 먹으면 됩니다. 야, 됐다, 됐다. 이제 됐네. 삼월 삼십일일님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삼월 삼십일일님. 고마워, thank you. 야, 드디어 완전히 새로운 지형으로 왔다, 그죠?